예, 안녕하십니까. 이주동이라고 합니다. 저는 그 앞에 소장님처럼 저는 3월 15일 날 여기 처음 강의를 좀 들었었고요. 그 전에 이제 기본적인 뭐 기술사에 대한 정보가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좀 처음 시작을 무작정 했었고, 5월 23일 날 첫 시험을 봤는데 좀 많이 좀 당황을 했습니다. 그래도 짧게나마 2달 정도 공부하고 시험을 봤는데 제가 너무 쓸 수 없는 게 너무 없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, 이 내가 외웠다고 생각하는 뭐 숫자나 표나 이런 것들도 하나도 좀 쓸 수 없는 상황이었어서, 아, 이거 이렇게 하면은 좀 장기간 공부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가지고 좀 효율적으로 어떻게 좀 할 수 있는지를 고민을 좀 많이 했던 것 같고요. 제가 가만히 제가 어떻게 지금까지 공부했는지를 좀 생각해 보면, 우선 제가 좀 약한 부분을 좀 채워가는 식으로 좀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이 숫자나 표 같은 것들이 너무나 안 외워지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 책에 있는 모든 숫자와 표들을 다 한 번에 정리를 했습니다. 이제 그 방법이 이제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지만 그 모든 숫자 표들을 정리를 해서 그걸 좀 반복해서 보기 시작했고, 어느 정도 외우기 시작하니까 그 다음엔 제가 이제 도해나 그 그래프 같은 것들을 책에서 보면 아는 것들인데 막상 책을 덮고선 쓰자 보면은 정말 안 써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 도해랑 그래프를 또 별도로 또 정리를 좀 했습니다. 그래서 책에 있는 모든 것들을 좀 정리를 또 따로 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모의고사 일반 여기 반을 좀 수업을 들으면서 그 대제목, 아이템 이렇게 좀 쓸 때 한 번 숙제할 때 좀 최대한 좀 노력을 좀 기울여 가지고 시간을 좀 많이 할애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최대한 이거 가지고 시험에서 그대로 좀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좀 내실 있게 좀 썼던 것 같고, 그게 이제 나중에도 그게 좀 머릿속에 많이 남아있다는 걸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했던 거는 그 모든 유의사항과 주의사항을 실제로 시험에 쓸만한 내용으로 한 장 내지 한 장 반 정도로 정리를 좀 했습니다. 그래서 그게 이제 좀 도움이 좀 많이 됐던 것 같고요. 실제로 이제 밑에 들어가는 설명이나 뭐 도해나 이런 것까지 딱 내가 가져가서 쓸 수 있는 것만큼 좀 정리를 공정별로 좀 했던 것 같고, 그 다음에 저는 좀 이 어떤 공정과 어떤 용어들이 있는지 공부를 초반에 했었을 때 좀 많이 좀 알고 싶어서 이 목차를 좀 복사를 했어요. 일단 처음에 공부 시작했었을 때 목차를 복사를 하고 이 목차를 계속 좀 봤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떻게 구성이 돼 있고 용어가 어떻게 돼 있고 이런 것들을 많이 봤던 것 같고, 그리고 과제 했던 것들도 거기서 이제 표시를 좀 하나씩 하나씩 했었고, 그 다음에 시험에 나왔던 몇 회 나왔던 것들 좀 표시를 했었고, 교수님들께서 또 이제 안 나온다고 생각하시는 것도 거기에 또 X를 해가면서 지워가기도 하고, 좀 그렇게 목차를 좀 많이 봤던 것 같고요. 제가 서술 따로 서브 노트를 만들지 않았습니다. 제가 과제를 할 때 한 2시간 내지 한 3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. 한 문제. 그때 좀 했던 것들을 이렇게 차곡차곡 과제를 쌓아다 보니까 이게 나중에는 이게 이렇게 써야 되겠다 보다 그렇게 이제 스터디를 해가지고 썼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이제 나중에 보니까 너무 부실하다는 걸 많이 느끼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이런 것들을 좀 고쳐가면서 좀 공부를 좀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는 유튜브에서 이렇게 소감 하시는 것들을 좀 많이 봤어요. 많이 봐서 어떻게 공부를 하셨는지, 뭐가 중요하다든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연구를 좀 했는데, 공통적인 게 이제 모의고사를 좀 반드시 좀 하는 게 좋다라고 해서 저는 모의고사, 일요일 날 했던 모의고사를 한 번도 거의 빠지지 않고 왔는데 시험 전까지 완성을 못 했었습니다. 한 번도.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못 쓰나라고 고민을 했더니 제가 너무 신중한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너무 고민도 많이 하고 너무 이제 어떻게 써야 될까 너무 고민을 했었는데 이런 걸 좀 내려놔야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, 그리고 시간이 너무 짧다. 이게 내가 도저히 이 시간 내에 쓸 수 없다는 걸 생각을 해서 너무 많은 고민을 하지 않고, 공부를 할 때는 좀 고민을 많이 해야 되겠지만 실전에서는 좀 많이 좀 내려놓고 좀 써야겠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고요. 저도 이제 시공 경험이 그래도 좀 없지 않다 보니까 시험 딱 봤었을 때 우선적으로는 제가 공부했던 것을 우선으로 쓰긴 했지만 분량을 채우기 위해서 모자라는 부분들은 어쩔 수 없이 이제 현장에서 생각나는 것밖에 쓸 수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것까지 내가 쓰고 있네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좀 썼던 것 같고, 결과적으로 점수를 보니까 그렇게 썼던 것들이 좀 점수가 많이 좀 높게 나오긴 했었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분량을 채우기 위해서 그런 경험적인 것도 자신 있게 좀 썼던 게 좀 그래도 좀 합격의 요인이 되지 않나 좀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제가 공부하면서 회사로 오가면서 버스 안에서 좀 시간이 좀 아깝더라고요. 근데 이제 뭔가를 볼 수 없는 환경이긴 했는데 동영상, 그 용어 동영상을 좀 수강을 해서 오가면서 좀 계속 들었던 것 같고, 한 하루에 1시간 반씩 좀 쌓이다 보니까 그게 좀 머리에 이제 많이 쌓이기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제가 과제 같은 거 할 때 요즘에 이제 챗 GPT 좀 많이 쓰실 것 같은데 그걸 좀 많이 이용했어요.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아이템을 책에 없는 거를 쓰고 싶은 것들은 그 GPT를 이용해서 좀 찾아가지고 블로그나 뭐 이제 뭐 거기에 딸려 들어가는 논문이나 이런 것까지 좀 들어가서 쓸 수 있는 거 하나씩이라도 좀 찾아가지고 정리하려고 좀 노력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. 아무쪼록 저는 이제 좀 길게 공부를 하진 않은 케이스인 것 같지만 여기 계신 분들은 다음 시험 때 꼭 좋은 결과가 있기를 좀 기원하겠습니다. 예.